자, 오늘 사양은 와우, 대박. 누가 봐도 이야, 대박. 이제 차익이 약간 좀 발생을 했어요. 차익이 이제 542만원이 되면서 이제 차익이 발생했는데, 일단은 지금 이거 어마어마하고요. 수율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은 저기 오늘 MSI에서 제공한 한번 서비스를 한번 볼까요? 이제 대형 용용이 럭키 왕용이죠, 왕용이 럭키하고 미니 블럭까지 이렇게, 이 럭키 미니 블럭 뭐 심심할 때는 이렇게 하시고, 우리 MSI 마케팅 담당이 이거 주시라고 이렇게 대용이까지. 이게 사실 이게 참 기능이 좀 있는데, 이게 입 속에 이렇게 돈 이렇게 나중에 고사 지낼 때 이렇게 돈이라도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조심해야 돼. 이렇게 물리니까 조심도 해야 되고, 이게 나중에 이제 혹시나 영수증 같은 거라든지 뭐 아니면 점쟁이 같이 칼도 이렇게 물 수 있습니다. 칼도 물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예, 물어요, 물어요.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해서 요것도 서비스로 챙겨드리고요. 에, 조심해야 돼. 물리니까 조심하셔야 돼. 네네. 자, 그래서 바로 조립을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사양은 8700K와 갓나이크 게이밍, 그리고 팀그룹 티포스 나이트호크 RGB, MSI 지포스 GTX 1080 Ti 라이트닝 X 11GB, 이것도 예전에 매입해 놓은 거라서, 그 다음에 960 프로 512GB, 도시바 3테라 하드디스크, 펜텍스 엔투럭스 TG-AG. 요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케이스죠. 저는 좋아하는 케이스인데 오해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이 사진을 보고 아 별로다 생각하시는데, 이따 사진 보시면, 실물 보시면 아주 와 하실 겁니다. 그리고 커세어 HX 1200W로 변경했어요. 이게 재고가 없어서 1000W가 재고가 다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1200W로 변경했고요. 물론 나중에 SLI까지 가능하고 나중에 다른 그래픽카드 바꿨을 때 넉넉한 파워, 아무래도 좀 1200W면 딱 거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AS 7년 무상을 생각하면 한 7년 동안은 파워는 바꿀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좀 고가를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 써멀테이크 플로우 링 RGB 360 TT 프리미엄 에디션, 이번에 신상품으로 나온 바로 그 쿨러입니다. 그 써멀테이크 링 플러스 120mm TT 프리미엄 에디션 3개입니다. 요것도 역시 같이 이렇게 연동해 쓸 수 있게끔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맥스파인더라고 해서 우리나라 sleeving 케이블의 원조급 되는 그 제품인데 거기서 나온 거예요. 총 금액은 540만원. 거기서 이제 컴맹이당이 하나 또 서비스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 이 립스틱을 추가로 이거 얼마 안 해요. 한 만 얼마 하는데 요거 립스틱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루즈예요, 루즈. 자, 됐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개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립스틱 먼저 볼까요?
이야, 이게 그래픽카드 지지대예요. 사실 아이구주에서 나온 건데 뭐 사실 약간 홍보를 좀 할게요. 이 그래픽카드 지지에는 여러가지 방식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쓰는 대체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제품들은 뭐랄까 슬롯에 장착하는 타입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 근데 사실 컴퓨터 감성이 떨어져요. 그거 하면 뭔가 좀 이 순정적인 느낌이 없고 점점 너무 생양아치 같은 느낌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런 이제 립스틱 같은 건 깊이 이렇게 딱 숨겨놔도 되고 가격도 저렴하고, 원래 애초에 지지라는 걸 아래에서 위로 들었을 때 가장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요게 제가 볼 때는 가장 나은 것 같아. 가격도 저렴하고요. 아이구주에서 나온 이 지지대, 요거는 고객님이 직접 집에서 장착하십시오. 이게 30만원 정도 하는 거죠? 30만원. 와우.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은 이제 맥스파인더라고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맥스파인더에서 와우, 오호, 홀더까지 다 챙겨놨어요. 일단 이거는 개봉만 하고 나중에 장착은 좀 이따 할게요. 네, 이게 실물이 훨씬 더 고급스럽다는 거 아쉽네. 네, 맞습니다. 컴퓨터도 역시 실물이 훨씬 마음에 드실 겁니다. 실물이 더 예뻐요. 고급스러워요. 메탈릭 블랙은 우리 국내 기업에 사실 sleeving 케이블이 처음 도입될 때가 약 5년 전인데, 그때 아마도 처음 생소했죠. 그때 뭐 비쌌지, 비싸서 이제 참 그랬는데, 요즘은 뭐 워낙 감성으로 가는 추세라 요 정도는 뭐 별로 신경도 안 쓰시더라고. 자, 코기름 옵션 님, 코기름 옵션 구매하실 거야? 코기름 옵션, 코기름 옵션 해드려요? 해드려요? 진심이지? 진심으로? 이게 아침이라 코기름이 많이 없는데, 이게 참. 제대로 코기름 제대로 발라졌네요. 제대로 묻었어. 와우. 와우. 이야, 자. 어차피 본인이 원했기 때문에.
수율 좋기만을 여러분 기도합시다. 서로 수율 좋게 나와서 컴맹님 조립 빨리 끝나고 오버 빨리 끝나서 얼른 스트레스 얻기를. 뭐 수율이야 둘째치고 수율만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4.8 예상해봅니다. 4.9 예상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시바 3테라인데 이거 뭐 왜 웃어? 이게 3테라인데 많이 좋아하시나봐요. 많이 좋아하시나봐. 영화를 많이 좋아하시나봐. 거의 4.8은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는 것 같아. 현재까지 한 거는 3개 다. 영화 좋아하시나봐. 그 다음에 윈도우 정품 구매하셨고요. 아우 와우. 자, 우리 여러분 윈도우 정품 이용합시다. 그리고 SSD가 512GB 프로예요. 되게 비싼데요. 40만원짜리. 예, 컴퓨터님 거 조립. 휘철이님 거는 월요일날, 카이님 거 화요일날. 그리고 티포스인데 이거는 이제 그 바이픽스, 대한민국인 바이픽스 대표님이 커세어 티뮤에서 나오셔서 따로 회사를 차리셨어요. 그분이 지금 유통하는 이제 수입사로 계신데, AS가 옛날 커세어 티뮤 혹시 AS 기억나죠? 묻지마. 바로 그 마인드 그대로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고, 우리 소비자들한테 묻지마 AS 정말 최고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티포스. 또! 내년 4월에? 그렇죠. 티뮤 덕분에 커세어가 뜬 거지, 인간적으로. 자, 바이픽스에서 유통하는 바로 티포스. 예, 풀뱅크. 써멀 TT 프리미엄이라고 이제 링팬의 끝판왕입니다. 요거 한번 볼까요? 아, 이게 딱지가 원래 없었는데 요건 있네요. 야, 이 새끼들 비싼 거라고 요거는 딱지 붙여놨네.
아, 이게 선이, 잠깐만, 나 갑자기 눈물 날라 그런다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뭐가 많아요 지금? 아, 일단 면발광으로 바뀌었고, 오, 깔끔해졌어요 팬이. 선이, 아, 이거, 두 가닥이, 아, 이거 잠깐만. 아, 기분 좋아. 아, 좋아. 아우, 좋아. 선이 길어요, 일단. 일단 선이 길어서 좋고. 이야, 그렇지, 이거지. 이거 길어야지, 그렇지. 두 가닥이 하나로 합쳐져 있어요. 빡! 이야, 이야, 좋아, 이야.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만 사, 앞으로 이거만 사. 생양아치 요걸 합시다. 아우, 요거만 사, 이제. 다른 거 안 팔아, 이제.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까이꺼 뭐 대충 대충 해도 되겠네. 이야. 아주 좋아. 우후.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쿨러를 한번. 오우 씨, 빡. 아. 자, 쿨러가 이제 써멀테이크 360 보이시죠? 오호. 이게 신형인데, 자, 여기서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립니다. 자, 수냉 쓰다가 누수가 생겼다. 자, 어떻게 할 거야? 자, 수냉 쓰다가 누수가 생겼다. 야, 빵 터졌어. 물 쫙 튀겼어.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물 튀었어. 기가바이트 3열 못 봤는데? 물이 터졌을 때는 컴퓨터 전원을 눌러서 자동 빨리 끄세요. 끈 다음에 그냥 전기를 내리세요. 그 다음에 수건을 그 그래픽카드 같은데 올리세요. 일단 딱 올려놔. 그럼 싹 빨아줘요. 근데 이게 보상이 안 된다네, 써멀테이크가 규정이. 근데 이게 확실히 그게 맞는 거예요? 이거 확실히 저는 아직 누수는 스스로는 나본 적이 없긴 한데, D사 제품만 누수가 났지 사실 저 누수 본 적은 없어요. D사 제품 빼고는 아직 누수를 본 적이 없어 저는. 자, 기본 쿨러 한번 볼까요? 어우, 이게, 오우 쉣.
오, 야, 쿨러 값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비싸지만. 자, 오, 쿨러도 역시, 아, 이게 그래서 이게 약간 좀 메리트가 있나봐. 이렇게 딱 한 번에 딱 자기 제품 빼고는 쓸 수 없게끔 만드는 이, 야, 이 잔머리가 아주 그냥 대박이야. 자사 빼고 자사 거를 쓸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주는 이 장사수완. 와우. 안녕하세요. 자사 거 빼고는 쓸 수 없게끔 만들었네요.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컴퓨터를 일단은 끄신 다음에, 연발광이 전체적으로 TT 써멀테이크라고 이렇게 돼 있고, 사실 제가 볼 때는 지금 막 이렇게 심하게 약해 보이진 않거든요. 오, 아, 이거는 아래다가 이렇게 구성을 해야 되네. 뭐야? 나 방 깨진 줄 알았어. 아, 미안해요. 파워. 자, 파워는 HX 1200, 1200. 묵직하네요. 1200W 파워를 들어보신 분 계세요? 혹시? 1000W짜리 파워 들어보신 분 한 번이라도. 이게 무게감이 보통 우리가 쓰는 600W급 있잖아요. 약 2배 정도 무게예요. 2배, 3배? 거의 3배까지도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게 무게만 해도 웬만한 보급형 본체 정도의 무게라는 거죠. 이거 하나에 사무용 PC보다 더 무겁다는 거. 사무용 PC보다 이거 하나가 더 무겁다는 거. 진짜예요. 묵직합니다. 아, 이 똥 닦을 때 이 묵직함이, 아우, 이게 확실히 무거워요. 어우.
아, 이게 어우, 싱글 레일이냐 multi rail을 바꾼데 싱글 레일로 바꿀게요. 그래픽카드를 한번 볼까요? 오우, 어우 무거워. 하도 많이 보셔가지고 이제 조금은 식상해진 라이트닝? 조금 식상해졌죠? 하도 많이 봐서. <laughs> 좀 식상해졌죠? 진짜 다 긁어놨지. 우와. 거의 국내 라이트닝은 예, X예요, X. Oh shit, fuck. 아우 진짜 간지 나긴 나구나. 간지나긴 간지나. 아, 오늘 메인보드 보시면 또 깜놀라실 텐데. 이게 이제 그 MSI 이번에 세계 1위 먹었다는 바로 그 세계 1위 먹었다는 바로 그 갓나이크예요. 아직까지 에이수스가 요것 때문에 고전하고 있는 거 아시죠? 바로 그 제품. 바로 그 제품이에요. 갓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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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나이크. 야, 우, 이게 아, 와우. 우.
누가 별로라겠냐? 누가 이 케이스 별로라겠냐? 녹색으로 할까?
봐봐, 살짝 보여도 이게 잘 보여요 실제로. 완전 생양아치네, 생양아치. 완전 양아치, 완전 양아치. 근데 저 펌프 소음이 좀 들리네요. 펌프 소음이 좀 커. 좀 아쉽다. 펌프 소음이 좀. 펌프 소음은 양품으로 치니까. 봐봐요. 케이스. 와. 와. 이야. 켜도 이쁘고 꺼도 이쁘고 화려하네. 어우, 힘들었다. 어때요, 고객님? 마음에 드세요? 케이스 이쁘다니까 이거. 실물 보시면 딱 하시던데 다. 뚜껑 한번 닫아볼까요? 어디 뚜껑 한번 닫아보죠. 유리 한번 씌워보자. 아니요, 실제로 그렇게 안 밝아요. 대충 이런 느낌? 어때요? 일단 마음에 들어? 어째? 마음에 들어? 안 들린다. 뚜껑 닫으니까 안 들리네. 뚜껑 닫으니까 안 들려. 자, 대충 이 정도 느낌이야. 이 정도 느낌. 아니, 실물 보시면 열어도 이뻐요. 오, 이게, 아, 오, 오, 예, 오, 실물이 더 이쁘다니까. 실물 더 이쁘다니까. 야, 그렇게 말고 있어 그냥. 실물 더 이쁘다는 거 말고 있어 그냥. 자, 그럼 방송 종료하고, 자, 집에서 뵙겠습니다.